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. 자, 오늘은 밀가루떡 만들 거예요. 밀떡 떡볶이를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, 자, 오늘 떡부터 만들어서 맛있는 떡볶이 만들어 볼 거예요. 쌀떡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밀떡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, 밀떡을 구하지 못하시는 분들 아니면, 자, 밀떡 만들기 중력분이에요. 중력분 2컵, 소금 3분의 1 스푼, 그리고 식용유 하나, 둘, 식용유 2스푼. 자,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이에요. 뜨거운 물로 익반죽 할 거예요. 뜨거운 물을 천천히 섞어주면서 잘 섞어주세요. 얼마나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려고 떡볶이 떡부터 만들고 있네요. 하, 참. 아, 가루가 붙었으면 그리고 잘 치대줘야죠. 자, 그리고 여기서 <clears throat> 많이 치대지면 치대질수록 쫄깃쫄깃한 떡이 나오겠죠? 됐어. 이제 봉투에 넣어서 1시간 정도 숙성시켜 줄게요. 자, 20분 정도 있었는데, 자, 이제 꺼낸 거를 덧가루를 발라주고 펴줄게요. 칼국수 만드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? 칼국수? 피자 반죽? 이런 거? 피자 도우. 그리고 칼로 잘라줄게요. 동그랗게. <laughs> 자, 물이 끓으니까 요거는 똑똑 잘라가지고 일반 떡볶이.
자, 떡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넣으셔서 한 6, 7분 정도 삶아주시면 돼요. 모양을 정성껏 안 만들었더니 동그랗지는 않은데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
밀떡 같아?
파는 밀떡보다 더 맛있는데?
그래? 그럼 밀떡 이제 안 사도 돼?
응.
자기가 맨날 만들어주는 거야?
이거 만들기 너무 쉬운데? 우리 이제 밀떡 안 사 먹어도 돼. 진짜. 오케이, 이제 한 6분, 7분 정도 삶은 것 같은데 제가 먹어보니까 속에가 다 익었어요. 그러면 찬물로 바로 헹궈서 찬물에 헹궈주세요. 자, 그리고 요번엔 누들 떡볶이. 바로 길게 넣으면 누들 떡볶이.
자기 나 배고파.
알았어, 얼른 떡볶이. 자, 이렇게 찬물에 헹구셔서 물기 탁탁 털고 모양은 뭐 정성껏 안 만들어. 자, 이렇게 떡볶이 떡 됐죠? 여기다가 참기름 한 방울 싹 참기름 묻혀서 식히면 돼요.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어. 떡볶이 자주 해 먹어야 되겠다고. 엄마 떡볶이 좋아한다고 아빠가 떡볶이 떡까지 만들고 있다. 야. 이건 누들 떡볶이. 떡볶이 떡 만들기 대성공. 뜨거 뜨거. 자, 떡볶이를 만들어 볼까요? 자, 기본적으로 자, 어묵 국물에 대파. 떡볶이에는 뭐 다른 거 넣을 거 없죠. 대파만 넣으면 돼요. 자, 이 떡볶이 소스를, 자, 이 떡볶이 소스는 제가 만들어 놓고 우리 떡볶이 먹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계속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거의 다 쓸 때가 됐어요. 오늘 떡볶이 해 먹고 다음번에는 떡볶이 소스를 만들어서 드실 수 있게 이걸 만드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밀떡을 맛보는 그런 떡볶이에요. 밀떡 만든 게 어떨까 참 궁금해가지고. 자, 오늘은 누들 떡볶이. 맛있겠다. 짜라라란딴. 수제 밀떡 한번 먹어볼까?
맛있다.
맛있어. 떡이 괜찮긴 한데 쫄깃한 맛이 조금 덜해.
터졌어. 응, 아까가 좋았어.
근데 충분히 먹을만 하지. 다음번에는 더 쫄깃하게. 근데 쫄깃한 거는 더 치대야 돼.
응.
그게 맞아. 더 오래 치대야. 떡을 만들어서 먹으니까 떡볶이가 맛있다.
응.
자, 여러분, 오늘 떡볶이 떡을 만들어서 떡볶이를 만들어 봤는데요. 집에서 간단하게 금방 만들었는데 생각한 것보다 맛있네요. 맛있어요, 맛있어. 당연히 이제 떡볶이 소스가 맛있어서 더 맛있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, 자, 다음번에는 맛있는 떡볶이 소스로 떡볶이 만들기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합니다.